Don't be greedy. Clear your mind. Clear your mind. And enjoy. And enjoy. We can all become Buddha. All become Buddha.
따라하세요.
Don't be greedy. Don't be greedy. Don't be greedy. Don't be greedy.
욕심을 버리세요. 욕심을 던져버리세요. 나를 따라서 이렇게 던져버리세요.
And enjoy. Clear your mind. And enjoy.
여러분들 오늘 이 행사가 누구를 위한 행사입니까? 시장님을 위한 행사입니까? 아니면 가수들을 위한 행사입니까? 바로 여러분들을 위한 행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즐겨줘야 됩니다. 즐길 준비 됐나요? 준비된 사람은 소리 질러! 자, 지금부터 저의 시그니처 Put Your Hands up 가겠습니다. 모두 합장 준비해주세요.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준비해주시고.
Put your hands up! 믿어, 불교 믿어. 부처님 잘생겼다. Put your hands up! 믿어, 불교 믿어. 부처님 잘생겼다. Put your hands up!
오늘은 외박하는 날.
Put your hands up!
오빠 몇 살, 동생 2살, 너는 몇 살, 민수 9살, 친구 몇 살, 도영 9살, 진짜 몇 살, 지장 9살.
자, 여기 극장 아니에요. 영화관 아니에요. 자, 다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Put your hands up 한번 갈게요. 자, 일어나 주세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쇼미더 불교 믿어. 부처님 잘생겼다 부처 handsome. 쇼미더 불교 믿어. 부처님 잘생겼다 부처 handsome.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로운 류 나아갈진 새롭게 나아가자 DJ 뉴진스입니다. 반갑습니다.